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협찬 리뷰입니다. 트렉스타에서 코브라 구칠공 GTX 모델을 보내주셔서 신어봤고요. 이번에도 제 협찬 리뷰 조건인 자유로운 리뷰와 멤버십 회원분들과 같이 만들 수 있는 리뷰 조건을 수락해 주셔서 총 다섯 쪽의 신발을 받아 저 말고도 네 분의 간단 리뷰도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신발 제공 이외에 다른 대가는 받은 게 없습니다. 신발을 좋아하고 많이 신어봤다 생각하지만 등산화 쪽은 경험이 별로 없으니 처음 받았을 땐 조금 막막하더라고요. 그런데 열흘 가까이 신어보면서 그리고 산을 타보니 왜 코브라가 트렉스타의 메인 모델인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선 코브라는 코리아와 코브라의 합성어로 거칠고 강인한 느낌을 나타내는 이름이고요. 여러가지로 장점과 강점이 많이 느껴지는 신발이었습니다. 그럼 화면 바꿔 자세한 리뷰 보여드리겠습니다. 신발의 무게는 이백칠십오 사이즈 사백오십오 그램으로 일상화 기준으로 본다면 살짝 무거운 감은 있으나 등산화에는 옵션이 많아 납득이 되는 무게였습니다. 보아 시스템부터 언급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무지 편하더라고요. 끈을 묶지 않는 방식 중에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미국 보아사와 협력하여 신발을 채택하는 방식은 지금 여러 브랜드들이 사용하고 있지만 이걸 최초로 시도한 브랜드가 트렉스타라고 하더라고요. 다이얼을 돌려주기만 하면 신은 사람 발에 맞춰 취향껏 조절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의 다른 신발들은 발등 쪽에만 사용되는 반면 코브라 구칠공은 뒤축까지 연결되어 있어 최상의 피팅을 가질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안감 전부 사용된 고어텍스 소재인데요. 뭐 비싼 소재이고 발수 방수가 되면서 통풍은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죠. 뭐 이렇게 그렇습니다 하고 넘어가면 제 채널이 아니죠. 바로 실험해 보겠습니다. 비가 살짝 오는 정도는 이 정도로 물을 적셔주면 될 것 같은데요. 뭐 툭툭 털어내거나 쓱 닦아주면 바로 해결될 것 같고요. 다음은 비가 많이 오는 날을 전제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안쪽에 넣은 종이가 하나도 젖지 않았습니다. 물 분자보다 작은 구멍이 있어 공기는 통하고 물은 안 통하는 고어텍스 이론이 맞네요. 겉에 메쉬는 당연히 젖겠지만 이 정도면 비오는 날도 안심하고 신을 수 있는 신발이라 하겠습니다. 괜히 고어텍스 고어텍스 하는 게 아니네요. outsole에도 여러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우선 이렇게 일주일 넘게 산행까지 해봤지만 마모가 거의 없는 슈퍼검 솔이 사용되었고 하이퍼 그립이라 부르는 outsole 모양은 미끄러짐 없이 접지가 아주 좋았습니다. 아이에스티라 부르는 단단한 midsole 밑에 말랑한 midsole을 깔고 분할 outsole을 붙여 지표면이 불규칙한 비포장도로에서 안정적인 걸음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치부터 뒤축 midsole을 감싸고 있는 티피유 지지대는 발의 움직임을 최소화시켜주는 든든한 장치였습니다. 뭐 이렇게 여러 기술들의 집약체이다 보니 뭐 무게는 조금 늘어날 수밖에 없다 생각 들지만 산행 시에는 전혀 무겁게 느껴지는 무게는 아니었습니다. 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같은 신발을 신어보신 멤버십 분들은 어떻게 느끼셨는지 보시겠습니다.
저는 이 신발을 신기 전 트렉스타 하이퍼그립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습니다. 이제까지 아웃도어 신발은 비브람이 적용된 신발만 신고 있던 터라 일주일 동안 여러 상황에 대해서 신어봤습니다. 제가 운동을 좋아하고 전직이 운동 강사였기 때문에 웨이트 신발은 뭐 나이키 메트콘, 로말레오 다 신고 있지만 어, 스쿼트 할 때 바닥 지지력 문제가 많았지만 이 신발은 스쿼트 할 때 미세 흔들림도 없고 너무나 접착력이 좋았습니다. 하이퍼그립이 왜 해외 아웃도어 제품에 계약이 되어서 비브람을 위협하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접지력이 너무 우수합니다. 그리고 야간 산행이나 트레킹 시 반사체, 소위 말하는 reflective가 신발 중앙부에 사용되었으면 더 좋았을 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코브라 구칠공 지티엑스를 일상용으로 신으면서 세 시간 동안 등산을 두 번 정도 해보고 러닝도 해보았는데요. 디자인은 일반적인 트레킹화로 무난함을 갖췄고요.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 신발이었습니다. 접지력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등산을 하는 동안 큰 자갈, 바위, 나무 뿌리 계단, 축축한 진흙을 일부러 밟아가면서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미끄러움이 하나 없이 아주 좋은 접지력을 보여줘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티피유가 발의 뒤틀림을 잘 방지해줘서 안전한 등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쿠션은 좀 단단한 편이라 인솔을 교체해서 신는 게 발의 피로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재질이 고어텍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땀 흡수와 탈수가 역시 잘 돼서 신는 동안 아주 쾌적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보아 시스템인데요. 어, 신고 벗고가 아주 편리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아주 좋은 신발인 것 같습니다.
일주일간 신어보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아 시스템이 저에게는 잘 맞는 방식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신고 벗기 너무너무 편했고 힐 슬립 없이 발등을 잘 잡아주어서 안정적이게 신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트렉스타에서 얘기하는 하이퍼 그립 시스템을 산행을 하면서 느껴봤는데 미끄러짐 없이 바닥에 이 패턴들로 인해서 어, 잘 잡아주었고, 또 한 가지는 쿠션이 처음에는 딱딱하다고 생각해서 아스팔트 길이나 비포장도를 걸을 때 좀 불편하다 생각했는데 막상 흙길이나 이제 돌길을 걸어보니 이 쿠션이 저에게는 안정감으로 다가오고 오히려 흔들림 없이 발목을 안정적으로 잘 잡아주어서 좋았습니다. 이게 농구화로 따지면 로우 컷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발목이 뒤틀림 없이 저에게는 아주 좋은 트레킹화였습니다.
저는 한 일주일 정도 신어봤고요. 일단 디자인이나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음, 일반 등산화, 트레킹화보다는 잘 빠진 것 같아요. 색상도 좋아서 일상화로 신기에도 물이 없어 보입니다. 일반 사람보다 약간 평발인데도 어, 좀 잘 감싸주는 느낌이 있어서 좀 좋았습니다. 그리고 뭐 가벼운 산행하기에도 좋았고요. 그리고 신다 보니까 여기 택에서 보신 것처럼 뭐 슈퍼검 뭐 이렇게 뭐 하이퍼 그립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 것처럼 물기 있어도 미끄러지지 않고 잘 잡아주는 느낌도 있고요. 그냥 밤에 약간 산책하듯이 이렇게 공도 같은 데 많이 돌아다녀 봤거든요. 근데도 생각보다 제가 그냥 막 신었는데 밑창도 많이 달지 않아서 내구성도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좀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조금 좀 비싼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 정도 빼고는 그냥 무난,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신어보셨는지도 보셨는데요. 모두들 신발에 해박하신 분들이라 잘 관찰해 주신 것 같습니다. 어, 다들 비슷비슷하게 느끼셨더라고요. 역시 좋은 신발임은 맞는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는 저는 러닝화 정 사이즈를 신었더니 살짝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얇은 인솔을 추가해 신었더니 사이즈도 맞고 쿠션도 늘어나 딱 좋았습니다. 가격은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산행 시 가장 중요한 안전을 위해서 이 정도의 투자는 고려 대상인 듯 하고요. 뭐 영상 보시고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트렉스타 코브라 구칠공 지티엑스 협찬 리뷰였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